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봉봉이네 화분입니다. 띵동. 아, 잘 주무셨어요? <laughs> 오늘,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토요일 아침 여덟 시입니다. 지금 시간은 아침 여덟 시. 아, 요렇게 또 영상을 한번 담아봅니다. 어제 지천분 다 못 올려드렸는데, 어, 남아있는 아이들이랑 두루두루 한번 또 이렇게 올려봐드리고 다 좋네 영상을 한번 담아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봉봉이가 바빠요. <laughs> 아홉 시 반에 치과 예약도 돼 있고 인천 공방도 다녀와야 되고 그래서 어, 아침 일찍부터 부지런하게 이렇게 또 영상을 찍어본답니다. 지금, 어, 봄비가 내리고 있죠. 촉촉하게 봄비가 내리고 있답니다. 아, 날씨가 음, 뭐라 그럴까요? 이렇게 진-, 뜨거운 커피를 한 잔 마시고, 아, 진짜 커피 한 잔 마시고 시작할까요? 뜨거운 커피, 아메리카노는 없고 <laughs> 아, 믹스 커피, 대표적인 믹스 커피, 노란 봉지에 들은 믹스 커피 한 잔 먹고 오늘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아이는 이 아이로 준비했어요. 빨갛고 요, 요 아이, 어, 만 오천 원짜리 아이죠. 창 심어 놓으면 굉장히 이쁜 그런 아이예요. 요 아이는 사장님의, 아, <laughs> 작품입니다. 십사 곱하기 십 점 오 되는 아이. 아, 요렇게 보시면 요런 느낌의 아이예요. 빨간색 두 개. 요 장갑을 제가 왜 들고 있을까요? <laughs> 영상에 다 비치게. 요렇게, 아, 요 아이로 두 개, 그리고 빨간색 아이로 두 개를 요렇게 또 묶어봤답니다. 요 아이는 세트 구성 육만 원에 들고 갑니다. 두 번째 아이는 요 아이로 정했답니다. 아, 요 아이에다 창 씹어서, 어, 제가 사진 찍어서 보내주신 거 보셨죠? 여기다가 어, 사진을 찍어서 보-, 창을 씹어서 사진을 찍어 보내주셨는데 정말 이쁘더라고요. 이 색감이, 어, 나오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요, 요렇게 보시면 요런 느낌의 아이. 아, 요렇게 뺑글뺑글 돌려서 보시면 요렇게 생긴 아이랍니다. 와, 여기 조금, 아, 여기 조금 덜, 덜 저기가 됐네요. 왜 못 봤을까요? <laughs> 요렇게, 아, 거기에 조금, 아, 저기가 덜 먹었는데요. 그 사장님이 저걸 뭐라고 하셨는데 자꾸 들어도 잊어버려요. 요 아이는 또 요렇게, 요렇게 깔끔하게 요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요렇게 네 아이, 네 아이 만 오천 원짜리 네 아이죠. 사이즈는 십사 곱하기 십 점 오 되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 세트 구성 육만 원에 들고 가면서 잠시, 잠시만요. 여기다가는 요 아이 하나 더 얹, 덤을 얹어서 <laughs> 요렇게 다섯 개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요 아이는 서비스로, 서비스로, <laughs> 봉봉이 눈에 띈 관계로 서비스로, 아, 보내드리면서 다섯 개 육만 원에 묶어드립니다. 요번엔 요렇게 한 색상 묶어드릴게요. 아, 요 아이 두 개, 요렇게 보시면 요 느낌의 아이 두 개, 그 다음에 요 느낌의 아이 두 개. 아, 도에, 아, 도엔도랜다. <laughs> 지천요, 지천요, 요렇게 보시면 대표적인 색깔들이죠. 대, 대표적인 아이들, 요런 느낌의 아이예요. 요런 느낌의 아이. 그 다음에 요 아이는 또 요렇게, 요런 느낌의 아이. 요렇게 한 세트 묶었답니다. 사이즈는 십사 곱하기 십사 곱하기, 아, 십일은 살짝 안 돼요. 십일은 살짝 안 되는데 십 점 오는 됩니다. 십 점 오는 되는 아이. 요렇게 또 한 세트 묶으면서 여기다가는, 아, 요 아이, 어, 크게, 크게 막 저기 되진 않았어요. 근데 약간 이렇게, 어, 색감이 덜 났, 덜 났다 그래나요? 요 아이를 하나 얹어서 <laughs> 덤입니다. 요 아이. 아, 아까 그 아이가 눈에 띄어서 이렇게 찾아보니까 또 요 아이가 또 하나가 있네요. 그래서 요 아이 한, 하나 얹어서 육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요번에 또 요렇게 한 세트 묶었답니다. 아, 팔천 원짜리 창분이 요렇게 있어요. 없는 줄 알았더니 요렇게 다섯 개가 또 저 다위 위에 딱 하니 앉아 있더라고요. 제가 봉봉이가 못 봤어요. 그래서 어저께 이거 못 올려드렸는데 십삼 곱하기 십 되는 아이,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십사 곱하기 십일, 요 아이는 만 오천 원짜리, 요 아이는 팔천 원짜리죠. 어, 요 아이가 다섯 개 딱 해드리려고 했더니 택비가 들어가더라고요. <laughs> 택비가 어제도 삼, 사만 사천, 사천 원, 아, 해서 택비 들어갔는데 아깝잖아요. 택비 사실 이렇게 요렇게 묶어가지고 사만 원에 만 오천, 오만 오천 원이잖아요. 요 아이는 한 세트 요렇게 있는 관계로 세트 구성 오만 원에 요 한 세트는 보내드리겠습니다. 요번엔 또 요렇게 한 세트 묶었답니다. 동그리하고 와인컵입니다. 동그리하고 와인컵. 아, 요 검정색 있으면 같이 얹어서 해드리려고 했더니 검정색이 없네요. <laughs> 십삼 곱하기 십오 되는 아이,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십일 곱하기 십오 되는 아이. 아, 요렇게, 여기다가도 진짜 요런, 요런 목대 있는 아이나 요렇게, 아, 창, 레이첼 먼디 같은 창, 아니면, 어, 플로렌스 같은 아이들, 요렇게, 아, 목대 있는 아이들 심어줘도 굉장히 이뻐요. 어제 저 염자, <clears throat> 아이고, 죄송합니다. 목소리가 <laughs> 아침 일찍이라 이렇게 깨꼬리 같은 목소리가 <laughs> 안 나오네요. 저 염자 심은 아이 보고 난리가 나셨어요. 요 아이, 요 색상으로 좀 해, 어, 달라고. 제 거 뽑아서 드릴 수도 없고, 요 아이는 불량난, 살짝 불량난 아이에다 제가 심은 거예요. 한번 어떤 모양이 나오나 해서 심어봤는데, 어, 탐내시는 분이 너무 많은 거예요. 얼른 감춰놔야, 감춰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어제도 진짜 핫한, 핫한 하루, 저기 저녁이었답니다. 아, 문자 받다가 이제 문-, 영상 딱 띄워놓고 부지런히 밥을 먹어요. 그리고 이제 영상 딱 올라가면 문자가 그때부터 막 오기 시작하는데, 이제 손이 느리잖아요. 제가 조금 느려요. <laughs> 손이. 젊은 세대처럼 빨리빨리 막 해드-, 해드릴 수가 없어서 이제 문자 다 이제 이렇게 오시는 거 이제 답 해드리고 뭐 하고 이렇게 하다가 조금 이제, 아, 소강 상태가 오면 이제 그때는 댓글 답을 써드려요. 다, 댓글을 이제 들어가서 보고서 이제 답장을 써드리는데 답장 쓰다가 꾸벅꾸벅 졸아요. 그 다음에 <laughs> 그리고 자는 거예요. 그리고 눈 뜨면 아침 여섯 시랍니다. 그게 봉봉이 일과예요. 하루 일과. 하루, 하루를 뺑글뺑글뺑글 매일 그러고 살고 있답니다. 그래도 즐겁습니다. 즐겁고 이렇게 예쁜 화분 영상에 담아서 보내드리는, 어, 일이 굉장히 보람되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또 가성비 좋고 또 저렴한 화분들 올려드리면 더 기분이 좋고요. <laughs> 이 아이는 세트 구성 이 아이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삼만 원에 이 아이가, 아, 이 아이가 만 오천 원이었나요? 아, 또 가격에서 또 헤매지요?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그러면은 오만 원이 안 되네요. 그죠? 삼만 원에 사만 이천 원이네. 뭐 하나 더 갖다 얹어야 되겠어요. 잠깐만요. 뭐를 얹어 드릴까요? 요 아이를 하나 얹을까 봐요. 요 아이를 여기다가 요렇게, 어, 여기다 이렇게 얹을까요? 여기다 이렇게 하나 얹어서 <laughs> 저렇게 하면은 오만 원이 되나요? 삼만 원에 사만 이천 원에 팔천 원짜리니까 오만 원이죠. 요렇게 한 세트 묶어서 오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요렇게 보내드릴게요. 좀 아까 아이는 아, 정정해서 요렇게 세트로 보내드릴게요. 요렇게 두 개, 요렇게 두 개 세트로 묶어서, 아, 요 아이도 만 이천 원짜리, 만 이천 원짜리죠. 만 이천 원짜리인데 요렇게 한 세트 묶어서 요 색깔 두 개, 요 색깔 두 개 해서 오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요번 아이들은 요렇게 한 세트 묶었답니다. 아, 요 아이는 사장님이 디자인을 한번 아, 요런 식으로 해주면 어떻겠니 하고서 만들어주신 아이예요. 만들어주신 아이인데 요런 색감으로 나왔답니다. 요렇게, 요렇게 보시면 요렇게, 아, 조각을 해주신 아이예요. 요 아이들은 아, 개당 만 오천 원짜리죠. 아, 만 오천 원이 아닌 것 같은데요. <laughs> 이거 가격 어떡하지? 아, 일단 요 한 세트는 요렇게 갈게요. 십, 십삼 곱하기 아, 십이 점 오, 그 다음에 요 아이도 아, 십삼 점 오 곱하기 십일 되는 아이. 정확한 가격을 지금 제가 영수증이 <laughs> 없어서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요렇게 일단은 한 세트 묶어서 요 아이는 아, 사만 오천 원, 요 아이 택배 없이 사만 오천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번 아이는 창분입니다. 조각분이죠. 요렇게 세트 구성을 한번 해봤답니다. 개당 이만 오천 원짜리 아, 두 개, 두 개. 이게 색상이 어떻게 묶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매번 나올 때마다 이제, 어, 저기라, 어, 색상을 어떻게 <laughs> 묶어, 묶어드려야 될지 모르는 아이들. 요 아이는 칠 번 요렇게 주황색이랑, 아, 청색이랑 이렇게 한 세트 묶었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노랑이로 이렇게 묶었어요. 노랑이로 이렇게 한 세트 묶었답니다. 노란색에다 이렇게 창가, 근데 어떤 색을 갖다가 창을 입혀놔도 다 이뻐요. 그 색감에 맞춰서. 왜 창들도 색감이 다 틀리잖아요. 이렇게 레이첼 먼, 레이첼 먼디 같은 아이들 이렇게 아, 주황기가 도는 아이들 요런 데다가 딱 심어 놓으면 굉장히 멋있답니다. 진짜 이 창분은 이 창, 어, 창 분갈이 하시면서 준비하신 분들이 엄청 많아요. 그러면서도 지금도 <laughs> 색상, 색상 주문이 엄청나답니다. 그래서 이 아이도 이제 세트 구성으로 색상은 이제 좀 앞으로 좀 더 다양하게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사장님이 또 지금도 또 연구하고 계십니다. 굉장히, 굉장히 꼼꼼하고 이렇게 뭘 하나하나 연구하시는데 <laughs> 굉장히 그런 걸 즐기고 계셔요. 이 아이 십팔 곱하기 아, 십사 되는 아이 칠 번 오만 원, 팔 번 오만 원 요렇게 들고 가겠습니다. 요번엔 그린색의 노랑, 아, 그리고 요, 요 색깔 인디핑크죠. 인디핑크 요렇게, 아, 두 아이, 두 아이, 두 아이 또 묶었답니다. 와, 아침 날씨라 그런가 날씨가 저기 하더니 아침이라 그런가 손이 시렵네요. 손끝이 어, 차가움이 느껴지는 그런, 어, 십구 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laughs> 구 번, 그 다음에 요 아이가 십 번 요렇게 붙여서 갈게요. 요렇게 보시면, 어, 구 번, 십 번 요렇게 세트 구성으로 한번 묶어봤답니다. 요 아이 사이즈, 아, 이만 오천 원짜리 창분은 십팔 곱하기 십사 된다고 보시면 돼요. 무조건 십팔 곱하기 십사 되는 아이들 요렇게 세트 구성 요렇게 묶어놨으니까 여기서 마음에 드는 아이로, 아, 찜해 주시기 바랍니다. 요 아이 세트 구성 오만 원입니다. 요번에는 요렇게 묶었답니다. 옥색의 주황, 그 다음에 옥색의 노랑. 어떤 아이를 해도 창 심어놓으면 다 이뻐요. 진짜 어떤 아이를 해도 창 심어놓으면 다 이쁜 아이들. 아, 이렇게 세트 구성 십팔 곱하기 십사 되는 아이죠. 아, 일요일, 토요일 아침부터 열여덟을 엄청 찾고 있네요. 그죠? 기분 나쁜 일도 별로 없어요. <laughs> 오늘 상쾌한 아침입니다. 요 아이가 십일 번, 그 다음에, 어, 요 아이를 십이 번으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십일, 십이 번 이렇게 세트 구성. 아, 세트 구성 요 아이도 오만 원에 오만 원, 오만 원 이렇게 들고 가겠습니다. 요번 아이들은 삼만 원짜리 창분입니다. 삼만 원짜리 창분. 아, 큼지막한 아이죠? 아, 너무 손이 시려워서 <laughs> 여기 커피 한 잔 탔답니다. 요, 요, 여기 보시면 따뜻한 커피 한 잔 드시고서 아, 제 영상 보시기 바랍니다. 어우, 진짜 손 시려워요. 그리고 따뜻한 커피 요렇게 손에 움켜줬더니 손끝이 따스해지는 걸 <laughs> 느끼겠네요. 아, 따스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요 컵은, 아, 지천요 사장님이 만들어주신 컵이랍니다. 요거 다음에 한번 나눔할 기회가 된다면 한번 만들어서 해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아, 또 수다, 수다 떨었죠? 아, 치과 예약됐다고 문자 와, 문자가 지금 뜨네요.
요렇게 보시면 이십 점 오, 이십일이 안 돼요. 내경 사이즈로 대, 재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키는 십오 되는 아이입니다. 키는 십오 되는 요 아이는 세트 구성 아, 육만 원, 육만 원에 요 한 세트 들고 갑니다. 요번 아이도 삼만 원짜리 창분입니다. 아, 이 아이도 굉장히 멋있어요. 동글동글 해가지고 진짜 요렇게 요렇게 레이철 먼디 같은 큰, 이거보다 더 큰 아이 심어주시, 심어주시면 여기 진짜 딱 안착시켜주면 굉장히 멋있는 그런 아이죠. 키는 십육 대입니다. 그리고 아, 여기 넓이는 십칠 점 오, 십팔이 안 돼요. 십팔이 살짝 안 되는 아이. 요렇게 한 세트, 아, 옥색이랑 노란색 세트 묶어서 요 한 세트도 육만 원에 들고 갑니다. 요번엔 요렇게 또 한 세트 묶어봤답니다. 아, 요 아이들이 제가 왜 이렇게 세 개 영상에 올렸냐면 사이즈가 애매모호해요. 이만 오천 원 받기는 약간 적은 것 같고 이만 원 받기는 약간 큰 것 같고, 그래서 아, 이 사이즈가 이제 정, 이렇게 딱 확고하게 그 저기가 됐는데, 그래서 요 아이들은 요 한 세트 이렇게 세 개 남았어요. 세 개 남은 아이들 오늘 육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십오 곱하기 아, 십이 점 오 되는 아이예요. 그리고 요 아이는 조금 커요. 사이즈가 요 십오 점 오 곱하기 어, 십삼 점 오, 십사는 살짝 요렇게 세 아이 남았답니다. 요 세 아이 남은 아이 한 분한테 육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요번 아이들은 요렇게 또 한 세트 묶어봤답니다. 아고, <laughs> 기침이 나올라 그래서 깜짝 놀랐네요. 어, 요렇게 동글동글한 단지 두 개, 요렇게 창 심기도 좋고 플로레센스 같은 아이들 심기도 좋고, 아, 염자, 탐레드, 탐레드 같은 아이들 여기다 아, 작은 아이들 한 포트 심기도 괜찮은 그런 아이랍니다. 요 아이들은 이만 이천 원짜리죠. 십삼 곱하기 십오, 그 다음에 요, 요 아이는 십사 점 오 곱하기 십육 되는 아이. 아, 사이즈 아주 좋아요. 사이즈 좋고 여기는 뭘 심어놔도 괜찮고, 그리고 색상이 은은해서 아, 볼수록 볼수록 괜찮은 그런 아이랍니다. 이 아이들은 세트 구성 육만 육천 원에 들고 갑니다. 이번 아이는 삼만 원짜리 창분입니다. 아, 빗소리 들리시나요? 주룩주룩. <laughs> 아, 지금 비가 오고 있어요. 지금 이, 이천, 인천 다녀왔는데 아우, 빗길에 아, 그래도 차가 안 막혀가지고 수월하게 잘 다녀왔답니다. 요 아이들, <laughs> 요 아이들 삼, 삼만 원짜리 이십 점 오, 그 다음에 키는 십육, 십육이 살짝 안 되네요. 십육 살짝 안 되는 아이. 요 아이는 또 요런 꽃으로 요렇게, 요렇게 꽃을 그려준 아이. 이쁘지요? 요렇게 아, 흐드러지게 <laughs> 그려준 아이랍니다. 이 아이도 어, 엣지 있는 꽃, 이 아이도 세트 구성 육만 원에 들고 갑니다. 이번 아이들은 삼만 원짜리 창분입니다. 삼만 원짜리 창. 아, 주황색으로 두 개 이렇게 묶어봤어요. 십칠 곱하기 십육 되는 아이. 아, 동글동글동글한 게 굉장히 복스럽게 생겼어요. 요런 데는 진짜 요런 창, 레이첼 같은 아이들, 그런 아이들 딱 앉혀주면 굉장히 멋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여기다 목대 있는 아이 심어줘도 괜찮아요. 철화, 군생 다 괜찮답니다.
이 아이도 세트 구성 육만 원. 아, 세트 구성 육만 원에 들고 가면서 여기는 덤이 하나 있어요. 뭐냐? 요 아이 같은 아이로 여기다 얹어 드릴 거예요. 요 아이가 아, 요번에 불량으로 나왔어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조금 까맣지요. 근데 쓰는 데는 아무런 지장이 없어요. 요렇게 놓으시면 되죠 뭐. 여기에다가는 요 아이 같은 아이 하나 이렇게 덤을 얹어서 세트 구성 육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요번 아이는 동그란 아, 이만 오천 원짜리 아이랑 삼만 원짜리 창분 같은 아이로 세트로 묶어봤답니다. 아, 요 아이는 사이즈가 아주 좋죠. 이십 점 오 사이즈 큰 아이예요. 십오 되는 아이. 그 다음에 우리 이만 오천 원짜리 요 아이는 십육 점 오, 그 다음에 키는 십사 되는 아이. 요렇게 한 세트 묶어서 요 아이는 오만 오천 원에 들고 갑니다. 아, 색감이 예뻐요. 색감이 아, 다육이 심어놓으면 더 이쁘답니다. 요즘 다육이 심어서 사진들 많이 보내주시는데 아, 정말 감사드려요. 너무 이쁘게도 심으셔가지고 제가 깜짝깜짝 놀란답니다. 여기에다가는 요 아이 하나 덤을 얹어드릴, 같은 색깔로 요게 나와서 같은 색깔 아이로 여기 덤을 얹어드릴게요. 여기는 여기가 살짝 그래요. 살짝 살짝 그런데 쓰시는 데는 아무런 지장이 없어요. 여기다가는 요 아이 하나 덤을 얹어서 세트 구성 오만 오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요번엔 파란색입니다. 파란색 창분 요 아이는 삼만 원짜리입니다. 삼만 원짜리 아이 이렇게 또 한번 묶어봅니다. 이십 점 오 곱하기 어, 십오 점 오 되는 아이, 십오 점 오 되는 아이, 아, 삼만 원짜리 아이죠. 삼만 원짜리 창분. 색감 이쁘지요. 영상에 이렇게 보여지는 모습도 굉장히 눈이 시원하니 아, 산뜻한 그런 느낌의 아이입니다. 요 아이한테는 아, 요 노란색이죠. 이렇게 보시면 요 아이입니다. 요 아이를 덤으로 얹어 드릴게요. 여기가 살짝 연 입었죠. 여기가 살짝 그래요. 근데 요렇게 뒤로 돌아서 놓으면 아무런 상관이 없는 그런 아이랍니다. 여기는 아, 창 하나 충분히 심어지는 그런 아이. 요렇게 세트 구성 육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번엔 다랑아리입니다. 아, 진짜 이 다랑아리는 볼수록 이뻐요. 볼수록 매력있고 볼수록 이쁘고 볼수록 복스러운 그런 아이랍니다. 저 닮았어요. <laughs> 진짜 다랑, 다랑아리는 저처럼 동글동글 <coughs> 아니, 아우, 아우, 왜 이렇게 기침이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날씨가 날씨, 날씨 탓으로 돌려야죠. 십오 곱하기 십, 이십일 되는 아이. 아, 진짜 멋있죠. 요렇게 아, 주황색 코사지 두 개로 이렇게 아, 세트로 묶었답니다. 이 아이는 아, 낱개 판매 사만 원, 세트 판매 팔만 원에 들고 갑니다. 팔만 원에 들고 가면서 여기는 어떤 아이를 주느냐? <laughs> 왜 막판에 이걸 해주느냐면 아, 여기 요 아이는 여기가 깨졌어요. 요, 요 색상이 이래서 여기 잘 안 보이는데 여기가 살짝 금이 갔는데 심는 데는 아무런 지장이 없답니다. 그래서 여기는 요 아이 여기다 이렇게 하나 덤을 얹어서 이렇게 세트 구성 팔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요번엔 이렇게 한 세트 묶어봅니다. 요 아이들이 한 개 한 개 남았어요. <laughs> 세트 구성을 해서 어저께 올려드리고서 어저께 올려드리고 요 아이 하나, 요 아이 하나 이렇게 남았답니다. 삼만 원짜리 아이죠. 아, 요 아이도 이렇게 매화 이렇게, 아, 홍매화인가요? 주황색 매화? <laughs> 요즘 매화가 한창 필철이죠. 십칠 곱하기 아, 십오 점 오 되는 아이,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아, 이십 점 오 곱하기 십오 되는 아이, 창분이 이렇게 한 개 한 개 동그란 거 하나, 이렇게 하나, 그림 하나 이렇게 남았답니다. 아, 이 아이도 세트 구성 육만 원, 세트 구성 육만 원에 들고 가면서 여기다가는 이렇게 벌리고 요 아이 하나 얹어 드릴게요. 요 아이 하나 얹어서 육만 원에 보내드릴게요. 아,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살짝 살짝 어, 색깔이 덜 먹었어요. 그래서 요렇게 놓으시면 상관없답니다. 아, 여기 플로라센스 심은 저 아이, 이 아이가 그 아이예요. 그 플로라센스 심어준, 아, 저도 여기, 여기가 살짝, 여기가 불량이에요. 그 불량인 거 그냥 제 거 여기다 하나 심, 아, 심었어요. <laughs> 그래서 이 아이도 세트 구성 육만 원에 들고 갑니다. 이번 아이는 급다리분입니다. 어, 어제 다 완판했는데 이 아이가 하나가 딱 남아있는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왜 남았는지 저도 다 이유를 모르겠어요. 이 아이가 왜 남았을까요, 어제? 어제 다, 다 완판했거든요. 근데 요 완판이라고, 완판은 아니네요. 요 아이가 안 나갔어요, 어제. 왜 안 나갔는지를 <laughs> 모르겠어요. 이유를 모르겠어요, 저도. 이거 엄청 인기 있는 아이, 아이거든요. 십, 에이, 또 혼자 내려왔지요? 십 곱하기 십사 점 오 되는 아이, 십오, 십오가 살짝 안 돼요. 요렇게, 아, 왜 안 나갔을까요, 요 아이가? 요렇게 이쁜 아이가? <laughs> 요거는 없어서 난리인 아이인데, 요 아이 한 세트 육만 원에 들고 가면서, 아, 여기도 더 많아 드릴까요? 여기에다가는, 아, 오늘 횡재를 하셨어요. 어저께, 어저께 요 아이, 요 아이들 다 모아놓고, 어, 요 아이, 요 아이를 하나 덤으로 오늘은 여기다 올려드리겠습니다. 요 아이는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살짝 불량이에요. 여기가 불량이에요. 쟤처럼 쟤도 한쪽이랬는데 별로 표시 안 나요. 별로 표시 안 나니까 요렇게 해서 하나 예쁘게 심어보세요. 세트 구성 육만 원입니다. 요번 아이는 이만 오천 원짜리 아이죠. 아, 이 아이도 멋있어요. 색감이 저는 요런 색감이 굉장히 멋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다육이를 심어놔도 요런 느낌처럼 자연스러운 느낌처럼 굉장히 멋있답니다. 여기다가 저처럼 이렇게 창 안 쳐줘도 굉장히 멋있어요. 요 아이도 아, 십오 점 오, 그 다음에 키는 이십 점 오 되는 아이. 이 아이는 개당 이만 오천 원짜리 이렇게 세트로 묶어서 이 한 세트 아, 오만 원에 보내드리면서 <laughs> 여기도 더 하나 얹어드릴까요? 지금 분량 나온 게 요게는 요 아이 하나 얹어 드릴게요. 요 아이를 요렇게 하나 얹어서 <laughs> 요 아이도 세트 구성 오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번 아이들도 이만 오천 원짜리 아이들이죠. 아, 저는 이 색깔이 너무 이뻐요. 진짜 실물로 보면 굉장히 깔끔하고 단아하고, 아, 그런 아이들이에요. 이 요런 색상, 요런 색, 요런 톤, 요런 톤, 요런 톤, 그리고 요런 톤이 어, 지천요 그런 거기 지천 공방의 대표적인 그런 색감이랍니다. 십사 곱하기 십칠 요런 톤을 사장님이 굉장히 좋아하셔요. <laughs> 그래갖고 요런 톤이 많이 나오고 있답니다. 요 아이는 개당 이만 오천 원짜리 세트 구성 오만 원이죠. 여기다가도 요런 창 심어주면 좋아요. 레이, 레이첼 먼디나 아니면, 어, 플로레센스 같은 목대 있는 아이, 아니면 뭐 녹기란 염자 다 괜찮아요. 다 뭐든 심어줄 수 있는 그런 사이즈의 아이랍니다. 여기는 덤을 뭘 드리느냐. <laughs> 요즘 요거 그냥 여기 소진하고 말으려고요. 요 아이 하나 얹어 드릴게요. 창분이죠. 요 아이는 요, 여기가, 여기가 살짝 불량이에요. 여기가 살짝 불량인데 요렇게 돌려놓으시면 돼요. 심어서 요렇게 돌려놓으시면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요렇게 세트 구성 요 아이 오만 원에 들고 갑니다. 요번 아이는 창분입니다. 굉장히 큰 창분이에요. 이 아이는 육만 원짜리입니다. 아, 진짜 이 아이 먼저 나왔는데 영상에 못 올려드렸어요. <laughs> 시간이 없어가지고. 삼십삼, 어, 사이즈는 삼십삼, 그 다음에 키는 어, 십구 되는 아이입니다. 굉장히 크죠. 그리고 바닥은 요렇게 생긴 아이, 느낌은 요런 느낌입니다. 요 느낌하고, 아, 조에 조 뒤에 요 느낌하고 같은 느낌의 아이들이에요. 요 아이는 굉장히 큰 대품 심으면 딱 좋은 그런 아이. 아, 엄청 크죠. 요 아이는 낱개 판매 육만 원에 들고 갑니다. 오늘 봉봉이네 라스트 방송입니다. 아, 어제 오늘 이틀 동안 어제 못 올려드렸던 아이들 오늘 다 올려드리고, 아, 다 저, 이제 마무리를 했어요. <laughs> 오늘 하, 저, 봉봉이 오늘 할 일 다 했답니다. 아, 오전에 영상 어느 정도 찍어 놓고 이제 다촌, 다촌 영상 굉장히 어지럽지요. 너무 막 급하게 이 시간이 영상 찍다 보니까 아홉 시가 됐더라고요. 아홉 시 반에 치과 예약이 돼 있었는데, 그래서 너무 급하게 막 그냥 뜀박질 하다시피 하면서 찍었더니, 아, 막 제가 봐도 어지럽더라고요. <laughs> 그래갖고, 아, 나중에는, 아, 다시, 다시 잘 한번 찍어서 올 찬찬히, 찬찬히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마음이 급하면 그렇게, 아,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영상 찍고서 치과 갔다가 인천 가서 또 이제 내일 올려드릴 아이들 데리고 왔어요. 궁금하시죠? 어떤 아이들이 올라갈지 안 가르쳐 줍니다. <laughs> 내일 영상으로 보세요. 아, 그리고 요 아이는, 어, 지천 사장님이 이 아이가 살짝, 살, 살짝 여기가 불량이 났어요. 그래서 아깝잖아요, 진짜. 요 아이는 색깔이 요 색깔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아, 또 사장님은 또 그게 안 되시나 봐요. <laughs> 그래갖고 판매를 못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요 세 아이를 내, 어, 저거 뭐죠? 추첨 선물로 어, 내놓습니다. 이 아이가 일 번 삼만 원짜리죠. 요 아이가 두 번째 당첨되신 분. 아, 예쁘죠? 아, 번호를 안 쓰고 빈 딱지만 갖다 붙이는 것 좀 보세요. 참. 아이고. <laughs> 그리고 요 아이가 삼 번, 세 번째 추첨하신 분, 이틀 동안, 이틀 동안 구매해 주신 분들에 한해서 지천분, 아, 구매해 주신 분들에 한해서 추첨을 해드리겠습니다. 요 추첨은 월요일 날 할게요. 내일은, 어, 아들이 없어서 안 될 것 같고, 어, 월요일 날, 아, 월요일 날 해야지. <laughs> 너무 많아요. 지금 포장이 제가 볼 때는 엄청나게 나올 것 같아요. 어저께만 해도 벌써 몇 개예요. <laughs> 어저께 것만 해도, 아이고, 어저께 것만 해도 이십칠 번인가 팔 번까지 내려간 것 같아요. <laughs> 내려간 것까지 기억이 나는데 모르겠어요. 그래서 오늘 거, 오늘 것까지 또 이렇게 다 해서 한 번에 추첨을 해드리겠습니다. 아, 몇, 두 번, 저기 두 개 사신 분들은 명, 이름이 두 개 올라가십니다. 두 개 올라가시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봉봉이는 공평하게 추첨하니까 그 걱정도 안 하셔도 돼요. <laughs> 아, 받으시고 너무 좋아서 전화해 주시고 막 이러면 괜히 제가 마음이 막 울컥울컥해지고 흐뭇하답니다. 그리고 이제 박스에다가 아, 선트개질한 아이들 하나씩 소중하게 담아서 보내드리고 있어요. 근데 얘가 또 받으시고 또 너무 감사하다고 문자를 또 다 해주시고, 다, 다 해주고 계시네요. 아이고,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봉봉이, 어, 방송 여기서 마치고요. 아, 그리고 오늘 이쁜 다육앤 화분 오늘 영상 첫 영상 올라가요. 첫 영상 올라가니까 아, 많이 시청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도 아, 새내기 초보니까 기바들하고 팍팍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아마 아, 힘입어서 열심히 잘할 친구랍니다. 그리고 첫 방송이니까 선물도 있을 거예요. 기대, 기대하시면서 한번 들어가서 아, 영상 봐주시기 바랍니다. 예쁜 다육 앤 화분입니다. 잘 외웠나 모르겠어요. <laughs> 이쁜이, 이쁜이, 어, 화분 치고 들어가면, 어, 영상 뜰 거예요. 그러면 한번, 어, 구, 구독 좀 부탁드립니다. 봉봉이 여기서 물러가고요. 비 오고, 아, 날씨가 조금 쌀쌀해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오늘 같은 날은 진짜 빈대떡에 아니면 도토리묵, 아, 묻혀서 <laughs> 막걸리 한잔 하, 하기 딱 좋은 그런 날씨랍니다. 아, 내일 예쁜 화분으로 찾아뵙고요. 어, 봉봉이 여기서 물러갑니다. 안녕.